즐거운 게임 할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은 PC 스팀 게임 추천 스물다섯 가지를 준비하였으니 영상 참고하셔서 갓겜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Let's get it! 더 라스트 캠프파이어. 감성적인 분위기를 가진 퍼즐 게임입니다. 가성비가 좋은 게임으로 인상적인 비지엠과 나레이션, 그리고 귀여운 그림체를 가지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적당한 퍼즐 난이도를 가지고 있기도 하고 가벼운 조작감 등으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편의 동화를 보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니 할만한 퍼즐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더 라스트 캠프파이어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산나비. 좋은 스토리 라인을 가지고 있는 액션 게임입니다. 딸을 가진 아버지라면 좋은 몰입도를 가질 수 있는 스토리와 이동과 퍼즐 기믹을 주로 풀어나가는 재미가 좋은 평을 받고 있습니다. 인디 감성을 잘 살린 것이 특징이었으며 게임 내 비지엠도 한국적인 느낌이 들고 엔딩곡 또한 좋은 편이었습니다. 주로 사슬로 이동하는 주된 플레이 방식을 가지고 있고 울컥하는 스토리가 좋은 평을 받고 있으니 할만한 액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산나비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컴퍼니 오브 히어로즈 쓰리. 이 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한 알티에스 게임입니다. 전투 전 전쟁터 전체를 관리하는 턴제 전략 요소가 추가되었으며 캠페인 도중 주요 선택을 내려야 하는 순간들을 통해 전쟁 진행에 영향을 끼칠 수 있습니다. 전작에서 호평을 받았던 전술적 전투도 더욱 발전하였고 지형과 건물을 활용한 방어와 공격이 가능합니다. 이 차 세계대전 배경으로 전략 게임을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컴퍼니 오브 히어로즈 쓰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키스트 던전 투. 전작의 하드코어한 게임성을 다키스트 던전 투에도 그대로 계승이 되었습니다. 기존의 영지 안에 틀을 깨고 마차까지 동원해 이동해야 하는 세계 단위로 확장된 스케일, 그리고 크게 발전된 그래픽과 전투 시스템 개편, 영웅과의 관계 시스템 추가 등 다양한 요소들이 진화하였습니다. 죽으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파티를 강화하고 모험을 반복해야 하는 로그라이크 형식의 게임으로 전략적인 턴제 전투 시스템을 경험하실 수 있으니 이번 기회에 다키스트 던전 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 국산에서 만든 로그라이크의 자존심인 게임으로 사로잡힌 마족을 구하기 위한 해골의 스토리를 담고 있으며 머리만 있으면 계속 살아나는 스켈레톤의 특성을 활용하여 머리를 교체해가면서 여러가지 전투 시스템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수급할 수 있는 머리가 매번 바뀌기 때문에 로그라이크적인 요소가 매력적인 게임이며 높은 액션성과 완성도를 가지고 있으니 할만한 로그라이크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페르소나 파이브 스크램블 더 팬텀 스트라이커즈. 페르소나 아이피를 활용한 액션 RPG입니다. 페르소나 오 편의 엔딩으로부터 약 육 개월 이후를 다루고 있으며 무쌍 시리즈 특유의 요소를 포함하고 있으나 무쌍류의 게임은 아닙니다. 스타일리시한 유아이와 기술, 그리고 속성을 의식해 페르소나를 생성하고 바꿔가는 전투 플레이로 페르소나 시리즈만의 특징을 나타내고 있으니 할만한 액션 알피지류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페르소나 파이브 스크램블 더 팬텀 스트라이커즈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니 투 더 새비지 플래닛, 외계 행성을 탐험하는 일 인칭 탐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독창적인 유머와 매력적인 외계 환경을 탐험하며 각종 퍼즐과 숨겨진 요소들을 찾아 해결하는 과정을 즐겨보실 수 있습니다. 비록 전투와 콘텐츠 면에서 다소 아쉬운 목소리와 짧은 플레이 타임을 가지고 있어 단점이 있지만 가벼운 탐험 게임을 찾는 분들에게는 좋은 게임이라 생각하니 할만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저니 투 더 새비지 플래닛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노우러너, 미국과 러시아를 배경으로 하는 트럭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러시아의 라스푸티차와 얼음과 눈밭이 흩날리는 알래스카를 배경으로 유로 트럭 시뮬레이터 투의 대성공 이후 트럭 시뮬레이션 게임 중 유일하게 수익적으로 성공한 작품이기도 합니다. 불친절한 요소로 처음 접하는 유저에겐 다소 어렵게 느껴질 수 있고 답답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요소가 많이 있으니 할만한 트럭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스노우러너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고잉 미디블, 중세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식민지 생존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제한된 인원으로 시작하여 여러 건물들을 짓고 성장시키며 중간중간 전투가 일어나기도 하는 이 게임은 높은 자유도를 가지고 있고 난이도가 쉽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생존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느낄 수 있는 힐링물에 가까우며 림월드와 가까운 시스템을 가지고 있으니 할만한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고잉 미디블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인투 더 브리치, 미래의 강력한 mech를 조종하여 외계의 위협에 맞서 싸우며 에프티엘 제작진이 선사하는 턴 베이스 전략 게임입니다. 머리가 좋아도 운이 안 좋으면 패배할 수 있는 체스 방식의 게임으로 한 땀 한 땀 정교한 수싸움의 재미를 느껴볼 수 있습니다. 진정한 턴제 전략 게임이라는 타이틀에 어울리는 게임이니 할만한 턴제 전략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인투 더 브리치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폴, 영웅 기반 RPG 도시 건설 게임입니다. 언데드 무리가 침략의 야욕을 드러내고 있으며 플레이어의 마을은 희망의 상징이자 등불입니다. 방어진을 구축하고 성곽을 강화하며 군대를 양성해 마을의 성장을 도모해야 합니다. 밤이 되면 언데드의 공격이 더욱 거세지는 특징이 있고 낮에는 위기로부터 한숨 돌려 마을을 재정비해야 합니다. 전투를 통해 경험치를 얻을 수 있으며 영웅은 새로운 능력을 습득하여 성장하실 수 있습니다. 낮과 밤의 주기를 활용한 게임 플레이를 통해 전략적인 재미를 제공하고 있으니 다크 판타지 세계관과 몰입감 있는 그래픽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넌홀리, 던전을 탐험하며 뱀파이어를 사냥하는 수녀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뱀파이어를 퇴치할 때마다 힘을 흡수할 수 있고 판매를 하여 장비를 강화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 등급으로 나뉜 뱀파이어를 사냥하여 S급 헌터에 도전해 보실 수 있고 각각의 캐릭터들의 화려한 일러스트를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전투에서는 다소 아쉽다는 평가가 있지만 앞으로의 업데이트가 기대되는 게임이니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넌홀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로그 워터스, 해적 선장이 되어 항해를 시작하는 턴제 전술 게임입니다. 자신의 동료가 되어줄 선원을 모집하고 습격해오는 적들을 함대 전투나 해상 전투로 전략적 전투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습격마다 장비와 아이템이 초기화되지만 선원 선박 선장의 업그레이드는 영구적이라 성장시키는 요소도 갖추고 있습니다. 포획당한 심해의 괴물을 풀어줘 전투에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며 턴제 전투의 재미를 즐겨보실 수 있는 게임이니 로그 워터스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킹덤 뉴 랜드, 킹덤 시리즈의 두 번째 작품으로 기본적인 시스템은 계승하였지만 컨텐츠에서 부족한 부분을 일신한 작품입니다. 포탈이 모두 파괴되는 것에서 난파된 배를 고쳐 섬을 탈출하는 것으로 목표가 바뀌었으며 다회차 플레이 시 좀 더 수월하게 게임을 진행할 수 있도록 여러가지 해금 요소가 추가되었습니다. 예쁜 도트 그래픽을 가지고 있는 전략 디펜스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킹덤 뉴 랜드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어본 킹덤, 오래 전 사라진 문명인 공중 왕국을 부화시키는 게임으로 왕국민을 모으고 각 지역에 퍼진 왕국과 교역을 하는 등 도시를 확장시키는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재미는 좋은 편이나 볼륨이 적다는 비평이 있는 편이고 할인 중일 때 구입하면 찍먹용으로 괜찮은 편이니 할만한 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에어본 킹덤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P의 거짓, 피노키오라는 주제로 만든 국내 소울라이크입니다. 우아하고 매력적인 벨에포크 시대를 배경으로 고전 캐릭터인 피노키오의 모험을 재해석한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크라트시의 절망적인 상황을 해결해 나가실 수 있습니다. 출시 당시 불합리한 요소가 제법 많아 호불호가 갈렸지만 지금은 패치를 통해 개선되고 있고 소울 입문작으로도 추천되고 있으니 할만한 소울라이크를 찾고 계시다면 P의 거짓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레고 브릭테일즈, 창의적인 레고 빌딩 메커니즘과 탐험 요소를 결합한 퍼즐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레고 브릭으로 지어진 여러 개의 다양한 스토리 생물군계와 놀이공원 허브를 탐험하실 수 있으며 퍼즐을 통해 건설 능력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들과 함께 즐겨보실 수 있고 어른도 재미있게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이 장점이며 조립할 때 시점이 좋진 않지만 레고를 좋아한다면 재미있게 즐겨보실 수 있으니 퍼즐 어드벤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레고 브릭테일즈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태번 토크, 중세 판타지 세계 속에서 선술집을 운영하며 다양한 손님들과 대화하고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비주얼 노벨 스타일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손님들과 대화를 하거나 질문을 던질 수 있고 대화 중 선택지를 선택함으로써 손님의 마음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게임에서 선술집을 운영하며 깊이 있는 스토리텔링을 즐겨보실 수 있으니 할만한 비주얼 노벨 스타일의 어드벤처를 즐겨보고 싶으시다면 태번 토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터미너스 좀비 생존자들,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관에서 진행되는 로그라이크 생존 전략 게임입니다. 좀비로 가득 찬 도시에서 생존자들을 지휘하며 자원을 모아 방어시설을 구축하는 등 위험한 상황 속에서 생존해야 합니다. 총 열네 개의 직업의 캐릭터를 제공하고 세 개의 직업을 기본적으로 제공되며 점차 순차적으로 해금되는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좀보이드와 유사한 분위기 때문에 턴제 프로젝트 좀보이드라는 평가가 있으니 할만한 로그라이크 생존 전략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터미너스 좀비 생존자들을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노너츠 투, 외계인의 침략에 맞서 저항하는 전략 게임입니다. 턴제 기반 전술로 지휘하고 전투 비행단을 직접 컨트롤하며 비대칭 전쟁에서 전략적인 전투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전술 전투에서 손맛을 느껴보실 수 있으며 살짝 부족한 완성도로 지적도 받고 있는 편이니 참고하셔서 할만한 턴제 전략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제노너츠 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인쿨리나티, 중세 필사본 스타일의 잉크 전략 게임으로 그려진 낙서들에 기반한 특유의 그래픽을 가지고 있는 턴제 게임입니다. 살아있는 잉크를 통해 살아 움직이는 그림을 창조하며 다른 잉크 리나티들과 대결을 펼칠 수 있습니다. 일 대일 턴제 전략으로 게임 내 잡다한 요소가 있어 어느 정도 머리를 써야 하는 게임이니 할만한 턴제 전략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인쿨리나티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드림스케이퍼, 무한하게 리플레이가 가능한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입니다. 밤에는 무의식의 변화무쌍한 세계관에서 악몽에 도전하시고 낮에는 레드헤이븐을 탐험하며 영구적인 업그레이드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하데스의 순한 맛이라고 불리고 있으며 주인공의 꿈속에서 펼쳐지는 액션 로그라이크 맛집입니다. 할만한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드림스케이퍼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르 스트라이커 건볼트 쓰리, 전투 중 풀 보이스 대화와 사이버 디바의 노래가 배틀을 수놓는 스토리를 중시한 투디 액션 게임입니다. 새로운 주인공 전투 문혁 할인과 시리즈의 주인공 푸른 내정 건볼트를 교대시키며 백오십 가지 이상의 신규 요소 이마주 펄스가 추가되었습니다. 화려한 슬래시 액션과 뇌격을 조합한 액션을 교대하며 플레이하는 스타일리시한 액션이 매력적이니 할만한 투디 액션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아주르 스트라이커 건볼트 쓰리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워핍스, 정복 무한 랜덤 배틀 세 가지 모드를 즐기실 수 있는 횡스크롤 전쟁 전략 게임입니다. 생산이 가능한 유닛과 아이템들을 획득하여 특화된 능력치들을 활용하실 수 있고 장애물이나 미사일 터렛 등 장치를 전략적으로 조합을 구성해 보실 수 있습니다. 픽셀 그래픽으로 구현된 점도 매력적이었으며 전쟁 전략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재미있게 즐겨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전략 전쟁과 타워 디펜스의 이상적인 조합으로 뇌지컬과 피지컬을 동시에 요구하는 만큼 좋은 몰입도를 즐겨보실 수 있으니 할만한 전략 디펜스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워핍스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섬음 에테르나. 빠른 템포의 전투 시스템과 독특한 투디 아트 그래픽을 가지고 있는 로그라이크류의 게임입니다. 로그라이크 게임이지만 죽더라도 잃지 않는 몇 가지 물건들로 인하여 다음 판에서 업그레이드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칼과 총 그리고 낫과 같은 무기들을 주무기로 사용하고 몰려오는 몬스터들을 처치하며 성장해 나가실 수 있습니다. 할만한 액션 로그라이크 게임을 찾고 계시다면 섬음 에테르나를 시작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할만한 갓겜 찾는데 도움이 되셨나요? 제 유튜브 채널은 게임 할인 및 데이터를 통한 랭킹쇼 순위 추천 리뷰를 진행하고 있으니 구독과 알람 설정하시고 이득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꾸준한 양질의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